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 이제 상품을 이제 등록하고 뭐 비단, 네, 여러 이제 관리자 모드에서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오른쪽 하단에 이 필수 설정이라는, 자, 요 이미지 버튼이 보이시죠? 네, 이게 이제 계속 따라다니면서 계속 이제 눈에, 요 앞, 눈앞에서 이제 나타나 보이는데, 자, 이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필수 설정, 네, 말 그대로 이 필수 설정과 관련된 어떤 그런 정보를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클릭을 해보시면은, 자, 쇼핑몰 필수 설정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필수적으로 쇼핑몰을 이제 그 분양받고 나서 이제 운영하기 위해서는, 자, 이런 필수적인 정보를 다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뭐 사업자 정보 입력이라든지 개인정보 처리 방침 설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설정들 해줘야 하는 것들이 나오죠. 또 쇼핑몰 운영과 관련해서는 뭐 이런 것들 쭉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세 가지 항목이 있죠. 여기 클릭하시면 해당 카테고리로 바로바로 이동을 합니다. 네, 여기 이제 스크롤이 이렇게 좀 이제 제법 길기 때문에 해당, 아이고 잠깐만요. 이렇게 이제 클릭, 요 필수 설정, 쇼핑몰 운영, 추천 서비스. 그러니까 쇼핑몰 관련해서 필수적인 설정들이구나. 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이러한 정보들이 입력이 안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설정이 완료된 항목은 체크해 주세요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업자 정보 입력이 아직 안 되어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한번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도 이제 그 관리자 모드에서 이 부분을 클릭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직 이런 정보를 입력하지 않았다면은 지금 이렇게 이제 화면 보시는 것처럼 다 이런 식으로 나타나 보일 겁니다. 자, 그럼 사업자 정보 입력을 하나 해볼게요. 자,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새 창으로 해당 그 사업자 정보 입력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쇼핑몰을 이제 뭐 상품 등록 이런 거 하기 전에 먼저 이런 기본적인 정보를 먼저 이제 입력을 해놓고 우리 뭐 상품도 등록하고 이미지도 등록하는 건데, 제가 이제 그 예전에 이제 고도몰 강의 찍은 거 보시면은 사실 이 부분부터 제가 강의를 시작해요. 네, 이 부분부터 강의를 제가 이제 기본적인 정보 입력하면서 하는데, 이번에 강의 진행하는 지금 이거는, 이 과정은 조금 더 이제 좀 빠르게, 이제 좀 핵심적이고 또 가장 좀 알고 싶어하는 기능들 위주로 좀 체크하면서 이렇게 이제 진행하는 거다 보니까, 자, 이런 부분들은 제가 이제 예전에 해놓은 강의를 이제 그 보시면 이제 되기 때문에 제가 좀 패스하고 상품 등록부터 먼저 이렇게 그 해 나가고 이제 있는 거죠. 네. 여기 한번 사업자 정보를 입력을 해보시면은 뭐 이제 1, 2, 3, 1, 2, 3, 4, 5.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왼쪽에 요런 이제 그 빨간 점이 보이시죠? 자, 이런 것들은 뭐예요? 네, 필수적으로 반드시 입력을 다 해줘야 하는 항목들이에요. 네, 이런 거 입력 안 해주고 저장하면 어차피 이렇게 입력을 해주세요라고 경고창이 뜹니다.
뭐 이제 shopby 뭐 co.kr 대표 카테고리는 저것도 선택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 돼 있죠. 네, 뭐 서비스 컨텐츠, 그다음에 상호는 이건 뭐 안 써줘도 되는데 지금 당장. 자, 뭐 테스트 admin shopby co.kr, 다른 것들은 우선 필수적으로 돼 있는 게 없죠. 네, 이 정도만 해놓고 자, 저장을 하면 저장이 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설정해줘야 하는 것들을 이제 차례대로 보여주고 있는 건데, 자, 우선은 이제 요거 하나 이제 입력을 이렇게 해놨으니까요. 지금 이제 사업자 등록 번호를 입력을 한 거예요. 뭐 이거 외에도 여기에 쇼핑몰 뭐 기본적인 어떤 도메인이나 카테고리도 입력하고 그랬죠. 네. 자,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해놨으니까, 자, 다시 필수 설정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자, 우리가 이제 사업자 정보 입력이나 이런 것들 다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설정이 완료된 항목은 체크해 주세요 돼 있잖아요. 이거 체크 안 해 놓으면 내가 했는지 안 했는지 헷갈리잖아요. 네, 사업자 정보 입력이나 이런 것들 다 해놨는데, 그쵸? 그래서 사업자 정보 입력했다 이거예요. 네, 입력 다 했다. 사업자 정보 다 번호 입력했으니까 이렇게 체크하시고, 위쪽에 보시면은 요 체크된 항목, 네, 숨김이라고 있죠? 네, 체크된 항목 숨김. 네, 요 버튼을 자, 클릭을 해주면은, 자, 이렇게 이제 체크된 항목은 요거죠. 요거 체크된 항목이, 자, 요 체크된 항목이 이렇게 숨겨지는 거예요. 네, 안 나타나 보인다는 겁니다. 자, 체크된 항목 숨김을 클릭하면 이렇게 이제 없어졌죠. 예, 근데 이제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고 다시 여기 보시면은, 자, 체크된 항목을 다시 노출시킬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이제 다시 체크된 항목을 다시 노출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예, 너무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선택을 하면은 다시 나타나 보이죠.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그 다 입력이 이제 된 것들, 필수 설정을 다 한 것들은 이렇게 체크하시고 체크된 항목 숨김을 자, 클릭을 해주면 되겠죠. 네, 그리고 그러면은 아직 내가 필수적으로 이제 해줘야 되는데 아직 안 한 것들만 이렇게 나타나 보이니까 여러분 계속 쇼핑몰 뭐 상품 등록 뭐 이렇게 100개, 200개 이제 하시면서, 예, 쇼핑몰이 어찌됐건 뭐 상품 등록도 해야 되고 뭐 이런 정책이라든지 약관 같은 것도 입력하셔야 되고 뭐 배송비 정책이라든지 그런 것들 어떤 텍스트 입력해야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 이제 진행하시면서 이 부분을 자꾸 체크를 좀 해줄 필요가 있죠. 네, 왜냐하면 필수예요, 필수. 네, 여러분들 그 필수는 옵션이 아니에요. 옵션이 아니고 여러분 쇼핑몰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수적으로 그 설정 및 입력을 다 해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네, 사업자 정보 그 입력 안 하고 쇼핑몰 운영하면 당연히 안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옵션이 아니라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자주 자주자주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이제 체크된 항목을 다시 노출로 해갖고 내가 이제 어떤 것들을 내가 다 이제 입력했는지 체크하시고, 또 이렇게 입력한 것들은 이렇게 체크해 놓고 숨김으로 해놓고, 그러면 아직 필수 설정을 아직 이렇게 이제 안 한 것들만 쭉 나타나 보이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계속 이제 체크하면서 결국 이제 이 부분에, 이쪽 부분에 있는 것들, 네, 필수 설정을 여러분이 다 이제 해주시고 이제 그렇게 이제 좀 해 나가셔야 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오른쪽 하단에 있는, 자, 이게 바로 이제 그런 역할을, 이게 계속 이제 따라다니잖아요. 이 필수 설정이 이게 계속 이게 그 상품 뭐 등록이라든지 뭐 그 관리자 모드 어떤 작업할 때마다 이게 이제 따라다니는 이유가 필수 설정을 자꾸 여러분들한테 확인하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쇼핑몰 운영하기 위한 어떤 필수적인 정보, 또 이제 설정 같은 것들을 다 하셨는지 자꾸 여러분들한테 묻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당연히 자꾸, 자, 여기 이제 자꾸 클릭하면서 자꾸 보셔야 돼요. 네, 아직 그 내가 필수 설정을 더 이제 그 해야 하는 것들이 뭐가 남았는지 자꾸 체크하면서 어떤 상품 등록도 하고 그렇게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아셨죠? 네. 자, 그렇습니다. 그럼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